어서오세요. 빨리 한명 초대해 보대요.
음,
괜찮게 하는 사람 없나?
어허. 아, 얘를 불러, 불러볼까?
누구?
아이고,
아처. 너 아처 모르지?
어.
헐,
어허. 준.
꾹꾹까까.
오, 헐, 맑아.
너 손코드 돌리는 거야?
응? 응.
손코드 돌리는 거야?
어.
그래?
꾹꾹까까. 아, 이거 Y자 가면 다리 질 것 같은데.
응, 거야. 응,
또 솔코드 될 것 같은데.
응, 그럴 것 같아.
그래서 렉 없는 니모의 실력 잘 봤어?
응, 잘했어.
잘했다, 근데.
잘했어, 잘했어.
한지민님 어서오세요. 아, 버퍼 존내 심하네. 아, 방금 존나 잘, 아, 이거 유튜브 각이었는데 인정?
응, 인정.
인정.
아, 화면 녹화해놓을걸.
아, 맞다.
왜요?
왜요?
어, 해놓을걸.
아니에요.
아, <laughs>
어차피 그런 판, 그런 판 많아서.
헐,
근데 진짜 귀찮아서 편집 안 한 것뿐이에요.
진짜 재수없다.
헐. 좋겠.
여러분, 간니모가 이렇게 재수없어요.
아니, 내가 잘하는 거 어떡해.
재수없어요.
나 있다.
어허.
나 있다.
나이스?
어. 모두 어서오세요. 아, 이제 안 튕긴다.
언니 빨리 해주세요.
나 아직 많이 안 들어왔어.
에이. 빨리 빨리.
방금 켜서.
구독과 좋아요 이거 해주셔야죠.
헐, 나 춤, 잠만.
어, 뭐야, 씨. 아, 이거 렉 걸린 거 실화냐, 단발?
어딨어?
아래 집. 모모씨시네? 여기 있었거든?
좋은 사람.
따라따.
아, 나한테 왜 그래?
잡았어, 잡았어.
아, 그래?
이 방에서 그런 애 잡았어요.
그니까 나한테 왜 그래?
화컷 좀, 화컷 좀.
카.
아,
근데 걔 확 컸네, 달래.
응.
음, 엠포.
뀨뀨뀨뀨뀨.
언니 구상 없어요?
아니, 있어.
있어요? 알았어.
피 다시면 바로바로 힐 하시, 하셔야 돼요.
네.
아시겠죠, 선생님?
네, 네, 네.
준비됐나요?
네가 가르쳐주면서 선생님이라 부르니?
아, 미치.
<laughs> 뭔 상황이야?
오케이. 김민수님이 김민이 어떻게 되신대요? 저 아는 분 아니면 게임 같이 안 하거든요.
이게 바로 니모 인성입니다, 김민수님. 저희 부족한 니모 많이 사랑해주세요.
너가 사랑, 아, 음, 음, 엠 십육 없나?
하하하하하. 뭐라냐?
엠 십육 없나?
나 못 봤는데.
육십육? 뭔 개소리야.
엠 십육.
음.
엠십육.
이거.
혼자 막 이상한 거 들어.
하. 응?
혼자 막 이상한 거 들어. 변태인가 봐.
뭔 개소리야.
아, 쭈니야?
뭔 개소리야.
응, 안 돼. 넌 내 방송 블랙리스트야.
쭈니?
어, 여기 삼렙 가방 있다.
마이웨이 쭈니?
요거.
그 엔조이 쭈니 얘기하는 거.
I got supplies.
아, 엔조이 쭈. 지금은 에스에이씨.
언니 빨리 저거 한번 해주세요.
사람.
엠십육이다. 응. 응?
어, 근데 나 엠 십육 진짜 오랜만에 쓴다.
너 엠십육 언제 먹었어? 저 위에 있다. 헉!
응?
저 보신 저 위에 제니던 거야?
아,
야, 씨, 단발 좋은데?
발소리 하나 더 났는데?
근데 쟤 삼뚝인데.
못 막아.
어, 사배가 있네, 게이드.
으씨.
봐봐, 발소리. 아, 이거 언닌가? 언,
<laughs>
바보야?
언니 멀리 있는 줄 알았어.
보정기 필요해? 소음기 필요해?
어, 나 보정기 필요해.
응.
나, 나 보정기 많아.
육 배 필요해?
응,
먹어. 그 앵글 손잡이 있어?
응.
언니 엠포 필요해요? 엠포 여기 옥상에 있던데.
그, 그, 나 그리고 그 삼두껑도 필요한 것 같아. 뿌, 뿌누나, 뿌누나. 뿌님, 다음 판 들어오실래요?
이거 먹었어? 앵글 손잡이?
어, 앵손도 있었다고?
있다. 응.
황고였네.
뭐라고?
황고였네요.
뽀랑 포.
뿌님, 하랑님 어서오세요.
뽀뽀 뽀.
어, 이제, 이제 안 튕겨요.
하랑님.
뿌누나, 뿌누나, 게임 하실래요? 아, 밥 먹고 있어요. 오케이.
옆에 친구들.
나 느꼈는데 솔쿼드는 에이케이보다 아, 에이케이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, 아, 애매하다.
아니, 나 주사기 세 개야.
사랑이 저 아까 방송 튕긴 판 있잖아요. 그 판 솔쿼드 됐는데 이십일 킬 일 등 했어요. 실합니까 이거? 유튜브 각이었는데.
맞아요. 에빈이가 그걸 봤어야 했는데. 우리 에빈.
써니님, 하랑님이 인사 전해달래요.
네. 하락님 hi.
<laughs>
Hi hi.
Hi hi.
아 진짜 유튜브 각이었는데 사람 겁나 잘 찾았는데 거의 이에스피급이었는데.
맞아. 저의 위치핵인 줄 알았어요.
방송 끄고 해켰다.
응.
음, 나 사실 방송 껐을 때 더 잘해.
방송 끄고 해켰다.
<laughs>
아 근데 이건 팩트야. 방송 좀 실력 안 나와.
의, 맞아. 의식되니까. 고양이.
이규원님 어서오세요.
고양이 자식.
고양이 자식. 괜히 귀엽고 난리야.
그니까요. 가시죠 써니님.
네.
자, 두 판 연속 일 등 갑시다.
불안하다.
왜요?
<laughs>
아, 아, 나 그런 말 하면 불안하더라고.
괜찮아요. 할 수 있어요.
맞아.
살로미 하이?
불안, 불안. 야, 살림님이 나 싫어해.
왜?
몰라. 나보고 계속 이모티콘 쓰지 말래.
<laughs>
너가 이모라서 그런 거는
내가 이모야?
아니?
샬롬이 몇 살인데?
샬롬이 열여덟 살일걸?
샬롬아, 이거 누나지, 누나.
좋겠다.
그니까요. 써니님, 저희도 저런 때가 있었잖아요.
응, 응, 좋겠다.
좋을 때다.
뭐가 좋을 때란 거지? 이거.
써니님, 제 뒤에 있으세요.
네.
저 저보다 앞에 가는 거 싫어하거든요.
네.
아이트.
관종이야, 관종.
써니님, 구독 한번 어필하시죠.
구독해줘요.
어필하시죠.
끝이에요?
아, 진짜 밥아빠가 하는 게 뭔가 자연스러워.
시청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,
진짜 그렇다니까.
여러분,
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
Cute, oh my god. 아니, 혼자 가지 말라고요.
아, 갖고 있었어.
그렇게 대놓고 가다가 적 만나가지고 위치 브리핑 돼가지고 상대방의 자리를 잡고, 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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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어, 맞아.
잘못했어요, 안 했어요?
잘, 잘못했어.
일로 오세요. 선생님, 잘못했어요, 안 했어요?
했어, 한 거 같아.
엉덩이 대세요.
아니, 정말 꼭 그래야 돼? 나 프라이팬 있는데?
흥.
꼭 그래야 되니?
여러분, 여러분, 베링이 초특급 치킨 공짜로 먹이기 강의방송 들어갑니다.
아니,
사운드.
야, 어,
아, 나 왜, 아, 나 왜 습관적으로 총 바꿨다.
니모가 한 대 때리고 기절시키 기절했어요. 써니 언니 거였는데.
조용히 하세요.
잠깐만, 나 영킬인데?
호.
누나, 여기 그거 있어요, 개머리판.
생각해보니까 나도 있어.
아이비,
야, squad No.1 GodNimo. 아, 그거 오해예요.
아워,
카페 그걸 오해니까 그냥 글싹 해주, 그냥 못 본 척 해주세요.
뭐가 왜요?
사람.
와 말을 쓸게요. 어허.
어? 싫어? 어? 싫어?
돌 뒤로 숨었잖아.
저 어차피 와야 돼.
맞다.
고양이.
제가 에스알 졸라게 잘 쏘거든요. 니라우드 갈게요.
간니모 인성 논란.
뒤에 사람.
오, 나 쏴.
음,
저 플라워도
싫어? 왜 안 죽어 저게?
열이? 어허.
빨리 와봐요.
아싸, 킬 먹었다.
어, 죽었어. 여기 또 아래 뛴다, 니모야. 왼쪽 아래쪽.
어디? 어디, 어디? 브리핑.
옆에 집, 집.
왼쪽, 오른쪽.
이거 왼쪽, 이거 왼쪽.
잘한다. 뒤. 뒤부터 잘라야 돼요. 어, 사람. 컷. 원래 자기 피지컬에 자신 있으면 들이대도 돼.
없으면?
응.
씨.
오른쪽 시야 따주세요.
응.
아니, 뿌님 무슨 소리 하십니까?
아, 눈 아파.
아, 뚝한데. 개 아깝다.
그 느낌표 감도 한번 써보세요. 그러면 나와요. 아, 그냥 거기 유튜브 댓글에 느낌표 감도 쳐보세요.
어.
어, 씨. 저기 앞능선까지 달려야 되거든요. 여기 앞에 있어요.
네.
혹시 구상 있어요? 아니, 오 탄 있어요?
응, 있어요?
레도스는요?
없어요.
여기 시체 많잖아. 하...
아, 써니 언니, 써니.
헐.
써니 아시.
네, 좀 달라요.
와, 쟤 계속 너 이래. 봤어.
어.
왼쪽 무시.
그래. 어, 나 이 방향에 발소리 들렸어.
어디요?
이쯤.
거기서요?
응.
나이스.
잡았다.
여기 있던 거. 이백팔십이 명. 아, 아니, 저 나쁜 자식이.
너무해.
그때, 어, 쟤 죽었다.
네, 방송 켰, 켰긴 했는데 렉이 너무 심하게 걸려가지고. 방송 켰는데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껐거든요.
언니 아까 왼쪽에 두 명 뛴다 하지 않았어요?
응, 근데 그거 하나 기절했고, 걘 죽은 거 같아.
그쵸? 응.
또 다른 애는 모르겠다. 저거 어떻게 봐?
어, 나
아, 이거 집 개반데?
뭔가 아까 그 코나, 코나코? 님이 요 안에 있어.
어?
튕겼다.
김어찌!
아하.
개꿀.
오케이, 뿌님 들어오세요. 오케이, 두 판 연속 치킨 나이스.
아, 왜 이렇게 졸리지?
다시 보기 있어요. 지지. 왜 리프? 니모 네모 스폰지밥.
하이요.
뿌님 안녕하세요.
Hi hi. 선생님 안녕하세요.
뿌님 요즘 자주 뵙네요.
선생님,
네?
저분은 마이크 안 하시나? 어, 이거 뭐, 뭐, 업그레이드인데, 오늘? 오, 쿠폰 네 개.
어, 안녕하세요.
뭐가 업그레이드 돼요?
안녕하세요. 뭐, 막 돈 주고 난리 났는데? 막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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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각.
그거 조각, 조각 주던데.
조각 다 모아졌나?
스페셜 상자 조각 네 개.
어! 조각 열 개 됐다.
게이득.
뽑아봅니다.
아, 구두 나왔어.
응, 구두.
아,
어어어, 나 주간 퀘스트. 게이득.
기다려봐, 나. 아, 로얄 패스 막혔네? 언제 다시 된대?
못 뽑지?
어, 나 하나 더 뽑을 수 있어.
난 이게 탐나.
메달로. 레거시 뽑아봅니다.
아, 쓰레기만 나와.
레거시, 제발!
제발. 응, 쓰레기.
응, 오렌, 오렌지 티셔츠.
분해. 분해, 분해.
응, 오렌지 티셔츠.
와, 실버 조각 백이십육 개.
어, 어떤 분들이랑 교전한 거야?
뭔 소리야, 쟨 또.
댓글 읽잖아.
알았어.
그럼 시즌 이제 다 마감된 건가?
내일, 내일 바뀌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아,
이번 시즌 일 등 먹었네요. 게이득.
케이드.
잘했네요.
아, 그거는 그거예요. 그거는 방송 안 하고 있을 때예요.
얼마나,
진짜 따로 녹화 뜬 거고, 이제 그분들 해명하셨고 핵 아닌 거 알았으니까 그분들 언급은 자제해주세요.
얼마나 게임을 많이 하길래. 너 보고 핵이래?
아니요, 아니요. 핵냄새 나가지고.
각자 한 사람 보고.
뭐, 요즘 그냥 나보다 잘하면 최고로 생각하지 않나? 안개다. 안개 왜 이렇게 싫어.
너무해.
나가죠.
오케이.
아니, 그냥 할까요?
네.
아, 그냥 좀 해.
나갈까요, 할까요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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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귀찮아.
어떻게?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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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나가자, 잠깐,
오케이,
아,
나가자.
오케이.
아니, 뽀야.
귀찮아. 정말.
뽀야.
응.
뿌님 레디. 이번 판도 안개 나오면 그냥 하자.
나